안녕하세요 여러분, 혜미니온느입니다. 오늘은 설이 얼마 안 남아서요, 설 선물 세트 특집 한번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라면 이거 산다. 여러 유통 채널들에서 설 선물 세트들을 막 내놓고 있는데요. 그 중에 뭐가 좀 살만한지 같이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같이 가보실까요? 고고! 자, 오늘 되게 많은 유통사들을 볼 텐데요. 일단 가장 coverage가 높은 이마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트를 좀 몇 개 봤는데 이마트가 그나마 제일 낫더라고요. 그래서 이마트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 넘어가면 여기 와인 선물 세트가 있는데요. 좀 확대를 해서 보죠. 일단 메인으로 세 개가 걸려 있는데요. 제가 프레스코발디는 그 리뷰를 한 적이 있어요. 나쁘지 않고요. 요 가격에 칠만 원에 두 병이라고 했을 때 이 니포자노랑 카스틸리오네는 나쁘지 않았습니다. 저는 이 세 개 중에서는 가운데 거를 가장 추천을 드립니다. 그리고 나머지를 조금 봤을 때에 이제 저는 요 세트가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. 요 시데랄이랑 마르케스 까사콘차 네그라 요거 두 개가 다 비비노에서 찍어봐도 사 점이 넘고 가격대도 되게 괜찮아서 저는 선물 드릴 때에 레드 두 병 하고 싶다라고 하면 십만 원대 아래에서는 역시 신대륙 레드가 가장 가성비가 좋게 구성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나머지 것들은 좀 비추고요. 저는 이마트에서는 요 가운데 거 시데랄 세트를 좀 추천을 드립니다. 뭐 정 너무 이탈리아 와인 하고 싶다라고 하면 요 벨꼴레 바롤로랑 바르바레스코도 뭐 나쁘진 않은데요. 바롤로가 좀 더 좋아요, 바르바레스코보다는. 근데 저는 굳이 십이만 원 주고 이것과 이거를 살 바에는 육만 칠천 원에 시데랄을 사거나 아니면 칠만 원에 이탈리 와인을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래도 선물 세트는 레드가 제일 안전한 것 같아요. 예. 이마트에서는 이렇게 두 개 세트 제가 추천드리고 넘어가려고 하고요. 이번에 좀 놀랐던 게 여러분들이랑 한번 같이 보고 싶은데요. 씨유예요, 여러분. 여기 지금 비지에프 리테일인데요. 어, 카탈로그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 데다가 상당히 고급 와인들을 취급을 하고 있어요. 저도 좀 뒤늦게 봐서 예약 발주 기간은 지났는데 여러분 이거 보십시오. 메인에 알마비바를 걸었고요. 루이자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천십육 일 와인서처에서 한 사십만 원대 중반, 뭐 레오빌가스도 한 삼십만 원, 그 다음에 알마비바도 한 이십만 원대 형성되어 있어서 가격이 아주 많이 부풀려져 있지는 않고요. 물론 좀 더 싸게 구할 수 있겠지만 근데 이런 라인업을 구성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놀라웠어요. 씨유에서. 이런 것들이 있다. 뒤에도 보시면요, 나쁘지 않습니다. 어, 뭐 클로디발도 요새 뭐 한 팔만 원 정도 사는데 세트 선물 케이스에 들어오는데 십만 구천 원이면 가격이 굉장히 괜찮고요. 베브클리코 로제도 십만 원이면 나쁘지 않고, 뭐 이스카이도 마찬가지고요. 여기 라, 라인업들이 다 상당히 좋습니다. 제가 봤을 때는 가격대도 너무 이제 비싸지 않고, 여긴 진짜 거의 다 추천이고, 어, 저라면 이스카이나 베브클리코 로제 정도는 안전하게 선택을 하겠다. 뭐 예, 베브클리코 옐로우 라벨은 뭐 말할 것도 없고요. 넘어가 보면 비오니에도 있고, 나머지는 조금 약해요. 근데 미국 롱반 세트도 이제 삼만 원대에서 나 좀 괜찮은 거 미국 거 추천하고 싶다라고 했을 때는 나쁘지 않은 선택 같고요. 몬테살파는 조금 이제 식상해졌죠. 그래서 저는 차라리 이거 두 개 중에서는 롱반이 난 것 같고, 여기 위스키들도 꽤 라인업이 괜찮습니다. 한번 쭉 훑어보시면은 요새 위스키도 대란이라고 하는데 어, 라인업이 빠지질 않아요. 글렌피딕도 있고, 뭐 조니워커 블루, 발베니, 발렌타인 뭐 쭉 있어요. 그래서 궁금해져서 다른 그 편의점들도 제가 좀 훑어봤는데 롯데 계열사인 세븐일레븐 한번 볼게요. 여기도 위스키를 전면에 걸었죠. 맥켈란을 전면에 걸고 있고, 확실히 남자분들이 맥켈란 무난하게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. 하, 근데 여기는 리스트가 좀 애매해요. 제가 봤을 때는. 음, 이런 친구들을 이 가격 주고 사서 선물하기에는 저는 너무 좀 뭐 점수 자체는 나쁘지 않겠으나 국내에서의 브랜드 인지도 측면에서는 선물 세트로는 조금 그렇지 않나 싶고요. 일팔육오도 그렇고, 그래서 얘네는 라인업이 많진 않은데 조금 아쉽다 정도로 하고 넘어가려고 하고요. 그 다음에는 뭐 재미 삼아서 백화점들을 쓱 훑고, 그 다음에 제가 자주 가는 뭐 춘천이나 라빈이나, 그 다음에 제가 이번에 좀 놀란 게 압구정 에이와인이 라인업이 괜찮습니다. 선물 세트가. 그래서 그런 것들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. 와, 신세계는 신세계입니다, 여러분. 보시면 저 깜짝 놀랐어요. 실버오크 나파밸리를 육십삼만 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. 몇 빈티지인지는 모르겠지만.
그나마 이 중에서 저는 뭐 산다고 하면 돈멜처 정도가 가장 말이 되지 않을까. 뭐 비에띠 바롤로를 삼십삼만 원 주고는 전 절대 못 사고요. 나머지도 뭐 마찬가지라서 여기는 사실 가격을 논하긴 조금 어려운 것 같습니다. 네, 신세계에서는 굳이 산다고 하면 전 돈멜초 정도. 그 다음에 더 현대, 네, 현대백화점 한번 가볼게요. 현대백화점은 조금 보기가 불편하게 되어 있는데 뭐 샤또 로장, 세글라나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실 저는 이거 음 글쎄요. <laughs> 가격들이 이제 뭐 모에샹동 같은 거는 괜찮죠. 라그랑담이나 불고뉴도 있는데 막 라타주랑 로마네콩티를 걸어 놓으셨어요. 그래서 어, 구하고 싶으셨던 분들이 있다면 뭐 생각해 보실 수 있겠지만 다 한 병밖에 없어서 누군가 이미 다 사가지 않았을까 <laughs> 싶고요. 또 루이 라테르나 가격이 굉장히 비싼 것 위주로만 지금 걸려 있습니다. 온라인 상으로는. 그리고 뭐 맥켈란 걸려 있고요. 그다음에 롯데 가보면요. 롯데도 마-, 라인업이 많진 않은데요. 금양 거를 좀 많이 거는 것 같아요. 차라리 어, 저는 금양 거 중에서는 요거, 이 칠레 프리미엄 마르케스 까사콘차 요거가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계속 쭉 다른 데 봤을 때. 그리고 일팔육오 많이 선물하시고 어르신들한테 선물하기에는 저는 일팔육오 되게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. 브랜드나 요새 골프도 많이 치시고 그래서 더 브랜딩이 잘 되고 있죠. 이 두 개 중에서는 올드바인 십이만 원짜리보다는 실제로 마스터 블렌드가 가격도 더 저렴하지만 평도 더 좋고요. 얘가 더 좀 낫다라는 평들이 좀 많습니다. 그래서 이 두 개 중에 고민하신다면 저는 일팔육오 마스터 블렌드를 추천을 드리고요. 네, 뭐 롯데는 이 정도고요. 갤러리아가 아, 확실히 라인업이 <laughs> 좋긴 좋습니다. 자크셀로스나 뭐 크룩, 돈빼, 라뚜르, 오브리옹 확실히 네, 라인업으로 걸어놓은 게 좋긴 좋아요. 뭐 두가피도 올라와 있고 뭐 한란에. 그러니까 가-, 여기 저는 지금 가격을 떠나서 백화점들은 리스팅을 어떻게 하느냐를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. 피오 체사레 세트 이런 것도 되게 센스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드네요. 빠니엔테나. 가격대가 조금 내려가면 저는 여기 갤러리아에서 가격대가 좀 싼 세트를 하는 건 좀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. 왜냐면 텍스트북 세트를 이십이만 오천 원에 팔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가격 메리트가 너무 없어서 차라리 그냥 프리미엄 와인들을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요. 근데 리스팅 자체는 진짜 알짜만 잘 해놨습니다. 루이 마티니도 올라와 있고요.
근데 보시면은 제가 설명드리고 싶은 게 그 롱반 세트가 똑같은 게 여기서는 육만 원이에요. 아까 전에 그 뭐 비지에프 리테일이나 롯데나 이마트에서는 삼만 원, 삼만 이천 원 정도 했었잖아요. 그래서 같은 세트라도 유통 채널에 따라서 가격이 달라질 수 있으니 이런 부분들은 뭐 당연히 인지하고 계시겠지만 주의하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뭐 기존 유통 채널들은 와우 하는 것들이 없다라는 게 저의 지금까지 좀 인상이고, 라빈 보겠습니다. 라빈에서도 설 선물 세트가 나와 있는데요. 저는 요거 진짜 추천드려요. 이 까셀레베끼오 몬테풀치아노 다브루쪼가 사만 원인데 사만 원에 선물하기에는 한 병인데다가 나름 괜찮은 아이거든요. 예, 뭐 저도 한두 번 정도 마셔봤는데 뭐 빠지는 와인은 아니에요, 선물했을 때. 그래서 한 병 딱 세트로 선물하기에는 차라리 저는 컴팩트하게 되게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고요. 여기 에센제 바롤조, 바롤로도 어, 가격 대비 되게 괜찮은 바롤로라서 바롤로 선물하고 싶다라고 하면 요 세트 괜찮고, 에디지오네도 괜찮고요. 그다음에 콜렉션에 이 나무로 된 케이스가 같이 있어서 저는 요 에디지오네랑 에디지오네 콜렉션 두 개 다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, 선물로 할 때는. 근데 뭐 두 개짜리 세트는 저는 그렇게 여기선 땡기는 건 없고, 방금 설명드린 그 정도를 좀 눈여겨보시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. 그 다음에 라빈 다음에 세계주류마켓으로 가볼까요? 세계주류마켓은 사실 뭐 선물은, 설 선물은 아니고 그냥 이제 박스 포장을 내가 하겠다라고 가정했을 때는 사실 가격, 이제 가격 경쟁력이 상당히 좋죠. 이 중에서는 저는 요거 비발디 프리미엄 아마로네랑 이제 토마시 아마로네 요 세트도 굉장히 괜찮은 이제 선택이고요. 그 다음에 일포지오네 요 세트도 사실 되게 훌륭한 세트고, 근데 좀 가격대가 나가서 난 좋은 와인 선물해야 한다라고 하시면 좀 고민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 인비보 사라 제시카 파커 말보로가 괜찮습니다. 한 사만 원대 정도 이제 하는데 이게 가격이 되게 괜찮거든요. 이거 두 개 묶음이. 그래서 베비치랑 요렇게 해서 가-, 좀 캐주얼하게 선물할 때는 요거 저 엄청 추천드리고요. 네, 그 정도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이와인이라는 곳이 있는데 저도 가끔씩 소문을 들었는데 아직 가보진 않았는데 제가 홈페이지에서 보니까 아, 프로모션이 되게 괜찮아요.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요 인시그니아랑 마야카마스 이거 두 개가 둘 다 십육 빈인데 두 개 합, 두 개 팔십구만 원이라고 해서 되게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고요.
마지막 뭐 마찬가지로 빠니엔테나 스파츠도 좀 선호도가 높은 와인들 묶어서 가격대가 나쁘지 않고, 아, 실버오크가 진짜 벌써 이렇게 가격이 높아졌나 싶은데 부켈레랑 실버오크, 그 다음에 라스피네타 갈리나 십삼 빈이랑 요 브루노 로카도 묶어서 오십만 원이면 사실 아주 나쁘진 않고, 알마비바 돈, 돈멜초도 이 정도면 저는 되게 나쁘지 않은 가격이다라고 생각이 들고요. 구성이 되게 좋죠. 어, 라스피네타 깜빼랑 일브리코를 묶어놨다니 진짜 센스가 좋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, 요것도 이 가격이면 저는 사서 한 병 한 병씩 따로 선물하거나 제가 마셔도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세냐랑 케이머스도 너무 센스가 좋은 구성이죠. 예. 케이머스랑 세냐 두 개 다 되게 맛있거든요. 그래서 이 정도 가격이면 뭐 따로따로 웬만한 데서 구하는 것보다 싸다 싶어요. 브랑카이아랑 이제 얘를 묶어놓은 것도 저는 되게 괜찮은 이탈리아 세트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기 세트 구성이 다 되게 좋습니다. 그러니까 비싼 애들이긴 하지만 구성이 좋아서 내가 좀 비싼 와인 선물해야 된다라고 할 때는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전부 다 괜찮아요. 그리고 샴페인도 이제 무난한 것부터 다양한 것도 좀 묶어놨는데 뭐 사실 저는 파이파이지개 빅 팬이 아니라서 패스를 하도록 하고요.
화이트도 사실 선물을 할 때는 좀 취향을 타는 부분이 없잖아 있어서 저는 선물할 때는 화이트는 좀 꺼리게 되는 편이긴 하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 이태리 와인도 뭐 데일리도 그렇고 저는 딱히 손이 가는 건 좀 없어서 이 정도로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렇게 많은 선물 세트들 한번 훑어보았습니다. 좀 의외였죠? 여러 채널들에서 이제 와인을 정말 주력 상품으로 밀고 있는 것 같아요. 가격대별로 어, 소중한 분들께 마음을 표현하는 따뜻한 설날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